여러분 안녕하세요, 캄다운입니다. 요즘 날씨 많이 더운데 잘 지내고 계시죠? 얼마 전에 말복이 지나서 이제 곧 시원해지겠죠? 여러분 오늘도 냉면 사 인분을 먹을 거고요. 물냉면 이 인분, 비빔냉면 이 인분 먹을 건데요. 먼저 준비를 하겠습니다. 구성품은 면이 네 개, 겨자소스 두 개, 비빔소스 두 개, 초절임무 두 개가 있어요. 동치미 육수 두 개가 있습니다. 육수는 설명서에는 세 시간 정도 냉장고에 넣어두면 살얼음이 사각사각 낀다고 그랬는데요. 저는 일단 두 시간 정도를 넣어놨고요. 하나는 지금 사각사각 얼음이 꼈습니다. 면발 끝에를 좀 풀어줘야 된대요. 그래서 오늘은 면발 끝을 주물주물해서 풀어 놓겠습니다. 여러분 면을 넣을게요. 네, 면은 다 건졌습니다. 겨자. 여러분 제가 보통 냉면 먹을 때는 초절임무를 준비를 제가 따로 했는데요. 오늘은 초절임무가 같이 동봉이 돼 있어서 제가 준비를 따로 안 했습니다. 살얼음이 살짝 낀 동치미 육수를 넣을게요. 자, 여러분 이제 제가 준비를 다 했고요. 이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감사합니다. 면이 굳으니까 이것도 미리 비벼 놓을게요.
여러분, 소스하고 면하고 정말 조화롭게 잘 어울리고요. 정말 제 입맛에 너무 맛있습니다. 면발이 쫀득쫀득 꼬득꼬득한 맛이 두 가지가 다 있고요. 적당히 삶아져서 너무 맛있었어요. 물냉면을 먹어볼게요. 여러분, 물냉면은 정말 개운하고 시원하고요. 지금까지 먹어본 물냉면 중에서 가장 맛이 깔끔했어요. 너무 맛있었어요. 비빔냉면 마저 먹을게요.
아, 두 번째 먹으니까 함흥 냉면 소스의 매운맛이 두 번째에서는 정말 확 느껴집니다. 아, 정말 가, 가슴속까지 시원해집니다.
아, 오늘 정말 잘 먹었고요. 여러분 정말 오늘의, 오늘 먹은 냉면의 맛은 가족에게 추천해주고 싶은 맛입니다. 여러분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바이.